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욱더 묵상하고 바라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덮어서 더 이상 죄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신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묵상할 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성령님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옵시고 말씀 안에서 생명으로 때 풍성히 얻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가상칠언, 즉 십자가에 달리셔서 말씀하셨던 두 번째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용서였는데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용서에 관한 말씀이었다면 오늘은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낙원, 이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십자가는 하나가 선 게 아니고 갈보리 그 언덕에 세 개의 십자가가 섰습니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왼쪽과 오른쪽에 두 강도, 누가복음은 행악자들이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그 시간에 동일하게 자신의 죄목을 가지고 십자가에 달리게 된 것이죠. 마태복음 27장에 보게 되면 양쪽에 있는 두 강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비방하고 경멸하고 저주하고 헐뜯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 이하에 보게 되면 한 행악자는 예수님을 비방하여서 너가 그리스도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런데 다른 한편 강도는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누가복음 23장 32절 이하에 보게 되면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끌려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하셨던 첫 번째 말씀을 그가 들은 겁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 말씀을 듣는 즉시 아, 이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구나 깨닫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는요, 예수님 십자가 위에 붙어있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패를 그가 보게 됩니다. 아, 이는 우리와 같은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리스도구나, 왕인 것을 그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것은 마음의 변화, 회개입니다. 동시에 예수님을 경멸하고 저주했지만 갑자기 그 마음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이 그 심령을 회개케 한 것이고 새롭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라고 변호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죽어 마땅한 사람이고 이제 사형 집행이 돼서 더 이상 이 사람에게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향하여 이런 고백이 시작되는 것이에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 듣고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왕인 것을 깨닫자마자 아, 이분에게 생명이 있구나 하며 예수님께 매달리기 시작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는 울부짖으며 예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렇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 얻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간절히 부르짖고 그분 앞에 자신의 신앙을 고백할 때에 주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은요, 즉각적으로 일어납니다. 예수님 이름을 부르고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기억하시고 그 인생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고난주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십자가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을 또한 살아갈 때에 나를 위해 대신해서 대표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기억하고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라고 고백했던 그 강도와 행악자처럼 하나님 아버지, 나 또한 죄인이고 죽어 마땅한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를 기억해 주시고 주님이 임하실 때에 나 또한 낙원에 천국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간절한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 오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할 때 우리 또한 한편 강도처럼 예수님이 죄 없으시고 유대인의 왕일 뿐만 아니라 온 우주의 왕되심을 고백하면서 주님 나라에 임하실 때 우리도 동일하게 우리를 기억해 주셔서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하나님 나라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달라고 다시 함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십자가에서 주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아버지 그 마음이 변화가 되고 성령님께서 온전히 그 마음을 열어주셔서 자신이 죄인인 것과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시고 입술로 고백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셔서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에 온전히 구원 얻는 은혜를 얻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 또한 동일한 행악자요 강도들입니다. 아버지, 우리가 죄 가운데 살다가 죄로부터 죽지 아니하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하는 일들 우리가 알지 못할 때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불법이 사함받는 은혜를 주셨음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고난주간 가운데 하나님 말씀 붙잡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했음을 고백하고 선포하오니 주의 십자가 더 묵상하고 바라보면서 주님 없이 살 수 없음을 오늘도 고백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볼 때 2000년 전 예수님과 함께 달렸던 두 행악자, 두 강도가 바로 우리였음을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또 그리스도로 그에겐 죄가 없음을 고백하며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던 한 강도에게 주께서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겠다 말씀하시고 구원을 이루어 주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없으면, 은혜 주시지 아니하시면 하루도 한 시간도 아니 1분 1초도 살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성령님 우리 가운데 주의 은혜를 부어 주옵시고 불법이 사함받고 죄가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덮어져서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음을 오늘도 다시금 고백하게 하시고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십자가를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